유교무뢰. 유교무뢰는 가르침을 가까이 하면 치우치지 않는다는 말이며 논어의 위령공편 삼십팔 장에 있는 내용이다. 이는 곧 지식의 습득에 부지런하면 치우친 지식과 편향된 시각을 갖지 않는다는 말이다. 즉 배우기를 게을리하고 지식을 습득하지 않으면 편향되거나 그릇된 시각을 갖기 쉽지만 부지런히 배우면서 다양한 지식을 습득하면 바르고 균형감 있는 지혜를 지니게 된다는 말이다. 따라서 이에 대한 바른 풀이는 가르침을 가까이 하면 치우치지 않는다이고 이에 대한 바른 독음 역시 유교무뢰라고 함이 타당하다. 그럼에도 윗글에 대해 유교무류로 읽고 가르침에 있어서는 차별이 없다라고 풀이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공자가 호향인을 제자로 받아들였다는 내용을 근거로 한 것이며 공자의 어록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탓이다. 수리편 이십팔 장은 공자가 호향인을 받아들인 것을 강조한 내용이 아니고 가르침을 가까이 하는 호향인의 태도를 강조한 내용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가르침에 있어서는 차별이 없다는 풀이는 공자가 언급한 내용이 아니며 문법과 논리에도 타당하지 않다. 또 윗글에 대해 가르침이 있으면 선악의 부류가 없어진다라고 풀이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논어집주의 설명을 근거로 한 것이며 이 역시 문법과 논리를 무시하고 주관적인 생각을 자의적으로 추구한 억지풀이다. 그러므로 윗글에 대한 바른 해석은 가르침을 가까이 하면 치우치지 않는다이며 이에 대한 바른 독음 또한 유교무뢰라고 함이 타당하다.